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지난주는 고난주간이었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 이 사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육신, 부활 이 세 가지와 함께 이 세 가지가 인류 역사의 중심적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수학에서 원을 말할 때, 원, 동그라미 원을 말할 때 한 점과 동일한 위치에 있는 점을 모두 연결하면 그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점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성육신, 십자가에서 죽으심, 부활, 이것은 인류 역사 전체의 중심점 역할을 하고 인류를 보존하고 이끌어갑니다. 이 중심점들이 없으면 인류 역사는 목적도 방향도 없고 모든 것이 혼란에 빠지고 결국 인류 역사 자체도 파괴됩니다. 이것은 특별히 모든 사람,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셋 중에 더욱 중심점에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고, 이것이 우리의 시, 신앙생활, 우리의 삶 전체의 중심점 역할을 합니다. 우리 신앙의 모든 세부적인 내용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향하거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철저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우리의 죄를 위한 심판이었다는 것, 그것을 그리스도가 담당했다는 이 은혜로운 복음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밝은 빛을 비추어 그 의미를 더욱 깨닫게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무엇보다 오늘 본문 말씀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상상을 뛰어넘는 철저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는 것이 본문 전체에서 세 가지 내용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처형당한 장소입니다. 예수님이 처형당소는 삼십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골고다, 즉 해골이라는 곳, 예루살렘 성 밖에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 밖에 있습니다. 해골이라는 말이 어, 성경에 쓰였던 헬라어, 그리스어는 골고다고 라틴어는 갈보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제 찬송을 보면 골고다 언덕, 갈보리 언덕 같이 씁니다. 성문 밖에서 진행된 십자가형은 어, 다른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자비로부터도 완전히 벗어나 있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희망도 소망도 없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고대 이스라엘로부터 중요한 범죄들은 이스라엘이 머무는 성 또는, 어, 광야에서는 진을 치는데 그 진영 밖에서 집행되었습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돌로 그를 치는 중대한 범죄는 다 진 밖에서 했습니다. 거기는 여호와의 하나님의 인자가 전혀 없다 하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삼십오, 삼십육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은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으로, 이스라엘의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그를 쳐 죽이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한 대로 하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초대교회의 첫 번째 순례 선교자였던 스데반도 산헤드린 공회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데 거기서 재판을 받다가 어, 사도행전 칠 장 오십팔 절에 군중들이 흥분해서 성 밖으로 내치고 끌고 와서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을 발 앞에 두니라. 그러니까 돌로 쳐서 죽일 때 예루살렘 성문 밖으로 나와서 거기서 돌로 쳐서 죽인 장면이 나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히브리서는 예수님이 성문 밖에 어떤 희망도 없이 어떤 자비도 없는 심판을 받았음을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삼 절에서 그런즉 우리도 그의 그리스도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성문 밖으로 나가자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면은 우리가 잘 아는 단테 신곡 지옥문 앞에 입구 팻말에서 말을 생각하게 합니다. 여기 들어오는 자들은, 지옥에 들어오는 자들은 모든 희망을 버릴지어다. 예수님이 당한, 처형당한 장소를 통해서 십자가형이 예수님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이었다. 어떤 자비도 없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직접적으로 이것이 임한 것이 어두움입니다. 어두움. 제육 시로부터 사십오 절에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육 시, 성경에 나오는 이, 어, 히브리의 이스라엘의 시간은 더하기 육을 하면 현재 시간과 같습니다. 육 시 더하기 육 하면 열두 시죠. 낮 열두 시부터 예수님이 돌아가신 오후 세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예수님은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어둠이 임했습니다. 이 어둠은 늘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합니다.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애굽으로부터 나올 때 열 가지 재앙 중 아홉 번째 재앙이 어둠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거하는 지역은 밝은데 다른 모든 지역은 손으로 더듬을 정도로 그렇게 어둠이 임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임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이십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어둠이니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어둠이 삼 일 동안 지속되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모스 팔 장 구십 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말씀이나 이날에 이 축제를 하고 하나님을 불신앙하는 이스라엘이 먹고 마시고 즐길 때 임할 수 있는 어떤 하나님의 어떤 심판을 어둠으로 비유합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고 해가 대낮에 지게 하고 백주에 밝은 대낮에 캄캄하게 땅을 캄캄하게 하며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너희 절기를 축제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곡하는 노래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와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게 되게 하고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게 하되 결국 곤고한 나이가 같이 하리라. 바로 예, 하나님의 심판의 어두움을 뜻합니다. 세 번째 어, 십자가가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이었다는 것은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어, 외치셨던 사십육 절의 말씀처럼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외침에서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실제적으로 어마어마한 심판을 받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말서 죽음을 맞이하면서 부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어찌하여 버리셨나이까 하는 외침은 무엇보다도 그 가공할 정도로 상상을 초월하는 십자가형의 육체적 고통 그 이상과 그와 비교가 안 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철저한 그 속에서 느끼는 어마어마한 영적 고통에 대한 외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과 다른 어떤 사람과도 경험할 수 없는 항상 함께 계셨고, 또 우리가 모르지만 하나님의 사역을 이 세상 속에서 보고 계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이렇게 특별히 하나님과 늘 함께 하셨습니다. 또 어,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 그리고 공생애를 마치실 경에 변화산에 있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친밀한 관계에 있었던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것을 예수님은 분명히 이 교제가 끊어진 그 놀라운 심판을, 그것은 십자가의 육체적 고통과 그것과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러한 심판을 받으시면서 엘리엘리라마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더욱 놀라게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지금 당하신 그 십자가를 예수님이 스스로 지셨다는 것입니다. 오십 절 보면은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이 외침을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 정도로 철저하게 심판을 받으셨는데 그 다음 말씀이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주어가 예수님입니다. 떠나게 한 것을 예수님이 자기 영혼을 떠나게 하니라. 이게 원어의 대로 어, 그대로 직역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이 자기 목숨에 대한 거기서도 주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다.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은, 또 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하셨는데, 십팔 절에서 예수님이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 곧 십자가를 지시는 것에 대해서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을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가 아버지께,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것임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가 마땅히, 우리가 마땅히 져야 될 예수님 십자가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그 심판입니다. 죽음 이후에 그 심판을, 그리고 얼마든지 자신의 능력으로 그 십자가에 달려있는 상태에서도 내려오실 수가 있고 그만두실 수도 있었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자리에서 십자가에서 감당하시고 자기 영혼을 스스로 내어주셨습니다. 무엇에 대한 심판입니까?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을 무엇을 위한 죽음이냐 말했냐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분명하게 우리의 죄를 위한 심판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할 때 또 잔을 가지고 가지사 감사 기도 드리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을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십팔 절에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 그 죽음을 이렇게 말합니다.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언약의 피니라. 구약 시대부터 계속적으로 약속된 언약의 피의 완성일 뿐만 아니라 죄사함을 얻게 하라는 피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십자가에서 참혹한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여기서 두 가지 심판에 있어서 예수님이 십자가는 두 가지 단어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대속물입니다. 대속물은 고대 노예 시장을 가면 노예들이 쭉 진열되어 있습니다. 그 노예를 해방시키려면 그만큼 값을 지불해야 됩니다. 이게 대속물이라는 의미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곧 십자가에 그러니까 무엇을 위한 거냐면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많은 사람의 자리에서 대신 값을 지불하려고 함이라. 대속물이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또 하나는 이 대속물은 다시 강조되지만 어, 히브리어 아쌈이라는 속죄 제물로 자기 자신을 피를 내놓으신 것입니다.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예언한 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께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지고를 당하게 하셨은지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속건 제물을 그대로 풀어 쓴다면 죄를 위한 희생 제물입니다. 예수님의 죄는, 예수님의 어, 십자가는 그 철저한 심판은 우리의 죄 때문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죄가 얼마나 심각했으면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것도 가장 비참한 십자가를 당하게 할 정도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얼마나 어, 에 대해서 얼마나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얼마나 큰 심판이 예비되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당하는 가정불화, 개인적인 갈등, 민족, 인종차별, 모든 것을 다 따지면 죄 때문입니다. 부모의 죄, 조상의 죄, 문화 속에 있는 죄, 자기의 죄, 이런 것이 얽히고 섞이고 막 섞여가지고 그런 모든 우리가 보는 모든 죄악들이 드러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스스로 그것을 지시고 대신 자기 피를 지불하셔서 우리의 자리를 대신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십자가에서 실제적인 심판을 받으셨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는 유익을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을 때 그리고 죽으셨을 때 곧바로 일어난 현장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하나가 됐다 말하고 있습니다. 어, 성소 휘장, 이 성소 휘장은 어, 가장, 어, 가장 거룩한 장소다 이렇게 해서 지성소라 부르는 하나님과 교제를 하는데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죄를 위해서 아주 철저한 어, 규정대로의 희생제사를 드리면서 거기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장소였습니다. 들어갈 때 자기 몸에 끈을 묶고 들어갑니다. 제사법이 틀리면 대제사장이 죽기 때문에 한참 기다려도 안 나오면은 밖에 있는 사람이 끈으로 대제사장을 끌어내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게 이 정도로 어렵고 힘들고 또 많은 희생의 대가가 치렀는데 휘장이 찢어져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가게 됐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철저하고 완전하게 십자가에서 우리의 대신해서 실제적으로 심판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 피를 믿는 자는 이제 하나님이 진노를 거두시고 죄사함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는 그 휘장을 예수님의 육체로 비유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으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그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육체가 찢겨나갈 때 바로 그 찢겨나감으로 인해서 성소의 휘장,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 휘장이 찢겨나가서 우리가 그 피를 믿을 때 그 참혹한 심판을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이 모습 이대로 참 보잘것없고 아직도 죄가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믿는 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실제적으로 대신에 심판을 받으셨기 때문에 바로 그 피를 믿는 자들은 예수님이 죄를 찾지 않으시고 죄사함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죄사함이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의 심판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조건에는 또는 우리가 구원받는 조건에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것 이외에 다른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다른 것으로 아무리 좋은 뭐 경건하게 살라든지 착한 일을 하라든지 뭐 어떤 균형을 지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완전한 희생제사를 부인하는, 어떤 의미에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족하다고 자기가 뭘 채우라고 멸시하고 있는 아주 큰 불신앙이라는 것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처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은 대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필요할 때 어, 이 기도가 이 디자인을 해야 되고 이것을 계획해야 되고 지혜가 필요합니다. 제가 약합니다. 병이 걸렸는데 이것을 견뎌야 됩니다. 이렇게 필요할 때가 있죠. 이것을 말합니다. 그럴 때 언제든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어떤 풍파에서도 영혼이 이제 흔들리지 않는 영혼의 닻과 같습니다. 닻은 무거운 쇳덩이죠. 그 항구에 왔을 때 밑에 바닥에 딱 떨어뜨리면 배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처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휘장 안에 들어가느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읽은 마지막 말씀에서 어, 그리스도의 십자가형을 집행했던 백부장과 그의 로마 병사들이 고백했던 이는 진실로 그리스도는 진실로 예, 예수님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하는 이 신앙 고백이 여기서 우리가 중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은 한 개인의 죄를 대신한 것이 아니라 믿음을 결국 갖게 되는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그것은 상상할 수 없는 무한한 압력과 어마어마한 심판을 당하셨음을 말합니다. 우리가 법정에서 여러 가지 죄를 많이 지었을 때 그러면 그 중에 가장 큰 죄만 선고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 하나하나를 다 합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죄는 한 사람의 죄가 아니라 인류 역사 전체를 통해서 나온 인류 역사 죄를 다 합친 죄입니다. 그 누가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라마 라마 사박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외쳤던 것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는가, 이것을 또 다시 거듭 말씀하셔서 외쳤던 것은 그 많은 죄를 혼자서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십자가는 뭐 알렉산더든 뭐 누구든 어떤 영웅 혹이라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한 사람은 자기 개인의 죄도 담당하기, 감당하고 그 심판을 견디기도 어렵습니다. 만약에 다른 사람의 여러 사람의 죄를 중복해서 심판을 받는다면 그의 육체뿐만 아니라 그의 영혼도 아마 다 찢어져서 흔적도 없지, 없어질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 가졌던 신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신성은 하나님은 어, 축소되거나 고난을 받거나 또 어떤 해를 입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인격 안에 우리가 똑같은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 인격 안에 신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지탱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믿는다는 어떤, 어, 어떤 여호와 증인처럼 가장 뛰어난 어떤 선지자라든지 하나님과 거의 같은 존재라든지 하나님보다 약간 열등한 어떤 신이라든지 이렇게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똑같은 신성을 가진 바로 그, 그래서 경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의미로 가지고 있고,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살아있는 종교가 되는 심장의 맥박을 듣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구별되고 다른 모든 종교들은 구원을 위해서는 무언가 자기가 해야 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은혜의 종교가 됩니다. 전적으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모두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바로 이 타임머신을 서 있고 그 앞에 우리 모두가 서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어찌하여 버리셨나이까 하고 어, 여러분과 저의 죄를 위해서 우리 모두의 죄를 지시고 죄가 없으신 분이 지금 십자가 향해서 그것을 외치고 계십니다. 바로 저 자리에 내가 있어야 될 자리입니다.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자리를 주께서 어, 감당하셨습니다. 우리 주변에 어떤 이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산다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다. 많은 사람들이 불행이 불행이 계속 겹쳐질 때 산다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 아마 그 말은 겉으로 볼 때 전문인으로 좋은 직장과 어, 좋은 어떤 부유한 생활을 하는 사람도 혼자 들어서면 고독 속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럴 때도 다시 어, 십자가 앞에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지금, 지금이든 장차든 정말 견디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문제를 대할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항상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과 그것과는 비교가 안 되는, 도무지 답이 없다고 어쩌면 자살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그 문제와도 비교가 안 되는 그 심판을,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지고 있는 그 십자가를 볼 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어려움과 고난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담대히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휘장 되시는, 성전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활의 최후의 승리를 확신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우리의 믿음의 삶을 기쁨으로 경주할 수 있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